미스텍 문명이라고도 불리는 사실 그들의 언어인 나와틀어에서 미스테카라고 발음되는 단어에서 유래되었기 때문에 미스테카라고 발음하는 게 더 정확한 미스테카 문명은 현재 멕시코 남부에 위치한 메소아메리카의 주요 토착 문명들 중 하나였습니다. 미스테카 사람들은 11세기에서 14세기 사이에 그들의 문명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2000년 이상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풍부한 역사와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스테카 문명은 산과 계곡의 험준한 지형이 특징인 오악사카로 알려진 지역에서 나타났고 거주 및 활동 지역들이 사포텍 문명과 겹쳤습니다. 사포텍 문명이 번성한 이후 미스테카가 들어와 약간의 갈등 이후 사포텍과 함께 같은 지역에서 번성했습니다. 미스테카는 1200년경엔 사포텍의 천년 수도 몬테 알반의 폐허 위에 자신들의 도시를 세웠습니다. 미스테카는 계층적 사회 구조와 복잡한 정치 시스템을 갖춘 고도로 조직화되고 계층화된 사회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도시국가들로 조직되었으며 각 도시국가들은 영토와 그 신민을 다스리는 강력한 왕이나 영주가 통치했습니다. 미스테카 유물들은 세밀한 장식들이 일품이었고 아즈텍이 제국을 이뤄가던 시기에도 미스테카 지역의 장인들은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미스테카 문명의 가장 주목할 만한 측면들 중 하나는 예술, 특히 복잡한 코덱스와 정교한 금세공품 제작에 대한 뛰어난 기술력이었습니다. 미스테카 장인들은 금속 가공, 보석 제작 및 페인팅의 숙달로 유명했습니다. 그들이 남긴 유물들은 역사적 사건, 계보 및 종교 의식들이 묘사되었기 때문에 미스테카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종교는 미스테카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그들의 신앙체계는 토착 신앙과 신들의 복잡한 혼합체였습니다. 그들은 자연, 다산, 전쟁의 다양한 측면과 관련된 신과 여신의 판테온들을 숭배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신들을 달래고 신들의 은총을 구하기 위해 의식을 행했습니다. 아즈텍과 같은 다른 메소아메리카 문명에 비해보다 덜 널리 알려졌지만 인신공양 또한 행해졌습니다. 미스테카 문명은 사포텍 및 아즈텍과 같은 이웃 문화와의 동맹 및 정치적 동맹뿐만 아니라 갈등과 전쟁에도 직면했습니다. 미스테카는 숙련된 전사와 군사 전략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들은 종종 귀중한 자원의 통제나 영토 분쟁을 놓고 자주 전쟁을 벌였습니다.
16세기 스페인 정복자들의 메소아메리카 도착은 미스테카 문명에 파괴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페인의 메소아메리카 식민화로 인하여 토착민들이 질병, 강제 노동 및 문화적 억압으로 고통받음에 따라 미스테카 도시 국가들의 쇠퇴는 결국 미스테카 문명의 붕괴로 이어졌습니다. 그들이 직면했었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미스테카 사람들은 오늘날까지 그들의 문화유산을 보존해오고 있습니다. 미스테카 언어는 여전히 상당수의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으며 전통 관습과 공예 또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악사카 지역은 활기찬 미스테카 커뮤니티와 그들의 문화적 전통을 축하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